아, 백신 맞는다. <laughs>
무슨 엄청나게 거창하게 그런 사회적 이슈에 비유해서 주사 자체는 되게 평범해서 깜짝 놀랐어요. 주사기도 평범한 주사기고 그냥 백신 통도 그냥 평범하더라고, 그지? 진짜 별거 없습니다. 주사도 아프지도 않고.
응, 생각보다 안 아팠어.
병원 분위기를 봤을 때 상대적으로 젊은 사람들은 다 미리 백신 예약해서 맞으러 온 느낌이고, 나이 드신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근데 10명 단위로 하나를 깠을 때 10명 단위로 놓을 수 있다고 해서 그걸 맞춰서 병원에서 예약을 잡는 것 같더라고요. 젊은 사람일수록 몸살기가 날 확률이 높다고 하니 제가 걱정이네요. 마리나는 괜찮은데. 아, 내가 더 아플 것 같아. 너는 혹시 뭔가 어떤 증상이 느껴지지 않아?
나 약간 좀 미식거려.
미식거려?
응,
그러고 보니까 나도 뭔가 좀 아까는 되게 배고팠는데 지금은 그냥 뭔가 이렇게 좀 스멀스멀 스멀스멀 올라오는 느낌?
응. 여기가 뭔가 좀 뭔가 막힌 느낌?
위장 있는 데가?
계속 한번 경과 보고를 해볼게요.
일단 그냥 이게 맛있어서 별 생각 없어 지금. 너무 맛있어. 아까 저기 원장님은 저거 했다 그랬잖아. 약간 미각이 둔해지는 느낌이 났다고 그랬잖아.
어, 어.
아직까지는 전혀? 부작용에 입맛 없음 그런 거 있더니만 아주 싹싹 잘 배웠는데?
입맛이 돌아, 오히려. <laughs> 잘 먹었다.
지금 1시간 정도 지난 거지 이제?
응.
1시간 정도 지났는데 아직 별 느낌 없음. 입맛 돔.
어. <laughs>
4시 16분. 상태 어때?
그냥 아무렇지도 않아.
아무렇지도 않아?
배고파.
<laughs> 접종 7시간째. 너 뭐 조금이라도 뭐 느껴져?
아직 없는 것 같아.
나는 배가 자주 고파.
응. <laughs> 아니, 식욕 부진 아닌가?
원래 5시, 우리가 저녁을 좀 늦게 먹는 편이라서 7시쯤 먹는데 오늘은 5시부터 배가 고팠어.
부작용 중에? 응. 여기 있어.
여기 있네.
어때?
9시 반이고 슬슬 잘 준비하고 있는데 확실히 몸살기가 좀 있어. 열은 없는 것 같거든?
이게 저희가 체온계가 없어가지고 정확한 체온의 변화까지 기록을 하긴 힘든데 열은 거의 없어요. 열은 없는데 이제 슬금슬금 슬금슬금 좀 근육이 좀 아파오기 시작하는 그냥 몸살 감기의 전조 증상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납니다. 넌 어때?
나도 좀 그런 느낌이고 약간 메스꺼운 느낌?
메스꺼운 느낌? 너무 저녁 많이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꼬치야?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내과 선생님이 타이레놀을 꼭 사가가지고 몸에 안 좋으면 먹으라고 말씀하셨는데 굳이 타이레놀을 먹을 정도로 불편하진 않아서 저는 안 먹고 그냥 잘 생각이에요. 넌 먹을 거야?
나는 두 알 먹고 잘래.
너 먹고 잘 거야?
음.
아까 말씀하시기를 많이 먹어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별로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 그럼 먹고 자자.
Good night.
Good night. 내일 또 일어나서 계속 한번 보여드릴게요. Good night. 잘 자요. 어젯밤부터 한 11시부터 계속 아프기 시작해서 점점 심해졌어.
음.
네, 새벽에 피크였고 좀 지금은 많이 괜찮긴 한데
아, 새벽에 아파서 깼어?
계속 깼어.
아, 진짜?
땀 오한 나서 추운데 몸에 식은 땀 계속 나고 이거 땀 엄청 흘렸어.
그러게.
오한 나고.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봤더니 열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약 일단 먹긴 했는데 한숨 자면 괜찮을 거야.
마리나는 멀쩡한데 저만 아파요.
저는 너무 멀쩡해요.
아직 좀 몸살기가 남아있어요. 미열도 좀 나고 열이 심하진 않은데 저는 굳이 먹을 생각 없는데 마리나가 엄청 먹으라 그래서 일단 타이레놀을 두 알 먹으려고 합니다. 2014년에 신종플루, 그때 이제 신종플루라고 불렀었죠. 인플루엔자에 감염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비교하면은 그렇게까지 아프진 않아요. 그냥 조금 심한 감기 몸살 같은 느낌? 어제 밤에 땀을 엄청 흘렸는데도 추워하면서 이불 꽁꽁 싸매고 땀을 엄청 흘리고 잤고, 열은 밤에는 없었던 것 같은데 오히려 아침 되니까 살짝 미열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괜찮은 것 같아요. 조금 어지럽고 그냥 컨디션 안 좋은 정도? 입맛이 없는 것도 아니고 점심으로 떡볶이 아주 맛있게 먹었고 미각이 없어진다거나 그런 증상도 안 보이고 괜찮습니다. 마리나는 완전 멀쩡해 보여요. 진짜 완전, <laughs> 완전 멀쩡해 보입니다. <laughs> 네, 또 계속 업데이트 드릴게요.
그래서 백신을 접종하고 33시간이 지났어요. 저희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았고요. 어제 밤에 이제 좀 극도한 몸살 기운으로 마리나는 괜찮은데 저는 좀 고생을 하고, 지금은 살짝 미열이 아직 남아있고 어질어질하긴 하지만 평소 컨디션 대비 한 90% 정도까지는 괜찮으신 것 같아요. 이제 일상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노쇼 백신을 어떻게 신청을 해야 되고 어떻게 맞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먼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아래쪽에 사이트 링크를 드릴 건데요. 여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코로나19 예방접종 사전예약 시스템이라고 있습니다. 메뉴가 총 3개가 있는데요. 이 중에 의료기관 찾기 버튼을 누르셔서 근처에 있는 가까운 예방접종 병원을 찾으셔서 전화를 하시고 예약을 하시면 돼요. 간단합니다. 실제 거주지와 병원의 위치가 꼭 가까워야 된다던가 지정이 돼 있다던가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저희는 원래 거주지는 서울이긴 하지만 지금 촬영 때문에 제주도에 내려와 있어서 서귀포에 있는 병원을 찾았어요. 세 군데 정도 전화를 돌려가지고 예약을 잡았는데, 한 병원은 다음 주 정도쯤 자리가 나게 되면 연락을 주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한 병원은 전화한 다다음 날 이틀 후에 바로 예약 가능하다 해서 한 번에 예약 확정을 했었고요. 또 한 곳은 자리가 나면 주겠다 했는데 그 다음 날 바로 전화가 왔었어요. 그래서 병원에 따라서 정말 노쇼, 말 그대로 빈자리가 날 때 연락을 해서 찾는 곳도 있고, 어떤 곳은 미리 확정을 해서 그 백신 인원수에 맞게 배포를 하는 곳도 있기 때문에 여기저기 전화를 좀 해보시고 편한 방법으로 선택을 하셔서 백신을 맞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걱정하지 마시고요. 사실 이 백신이라는 게 그런 개인적인 안전을 위해서도 중요하지만 사회적 효용도 중요하잖아요. 사실 이런 식으로 최대한 빠르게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맞아야 우리 세상이 좀 더 안전해지고 우리가 조금 더 건전한 사회를 살아갈 수 있는 건데, 이런 면에 대해서 너무 기사도 안 나오고 내용 정보가 안 나와서 이렇게 백신을 맞을 수 있다, 그리고 백신을 맞으면 이렇게 된다, 살아있다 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남기게 됐습니다. 여러분도 집 근처의 병원들 하나씩 찾아가지고 백신 확인해 보시고 빨리 맞으시기를 저는 권해드릴게요. 하루하루 안전하고 건강하고 즐거운 생활, 우리 행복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